이 3차 방정식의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잡읍시다. 그러면 알파를 마이너스 2라고 잡고 나머지 두 근을 베타, 감마로 볼 수가 있겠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3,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네. 그러면 마이너스 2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6이니까 베타 감마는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알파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2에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얘가 3. 그러면 베타 플러스 감마는 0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. 그럼 얘를 이 식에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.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0이 마이너스 a니까 a는 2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. 그럼 베타 플러스 감마가 b가 되는 거네. 그럼 a랑 b랑 더하면은 2가 되겠네요.